안녕하세요. 토리의 만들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칸막이 보관함을 만들어 볼 건데요. 그럼 만들러 가볼까요? 고고싱! 우선 준비물을 나오게 해볼게요. 준비물아 나와라. 뿅! 색종이 3장과 목공풀이 필요해요. 그러면 만들러 가볼게요. 우선 색종이 한 장을 가져와서 가로 세로로 접어줄게요. 그 다음 대문접기를 해줍니다. 대문접기를 해주었으면 또 다시 대문접기를 안 한 곳에서 대문접기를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끝부분 세모를 접어줄게요. 끝부분 세모만 접어주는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맞춰서 선을 맞춰서 끝부분만 꽂고 반대편도 맞춰서 끝부분만, 다른 편도 맞춰서 끝부분만, 다른 편도 맞춰서 끝부분만. 그럼 이렇게 모양이 나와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여기 부분을 이렇게 어려운 친구들은 꺼내고 쉬운 친구들은 안으로 넣어줄게요.
안으로 넣어줘도 상관은 없는데 그 다음 안으로 넣는 친구들은 여기다 풀칠을, 밖으로 넣는 친구들은 여기다 풀칠을 해줄게요. 저는 안에다 넣을 거라 여기다 풀칠을 해줄게요. 쓰다 남은 종이로 펴발라줄게요. 저는. 그 다음 꾹 붙여줄게요. 그럼 이렇게 모양이 나와요. 이게 흐느적거리는데 한 편만 목공풀을 발라가지고 붙여줘요. 이렇게. 다른 편도 모두 해줍니다. 이런 모양이 나와야 돼요. 안 나오면은 잘못된 거예요. 아, 여러분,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고 오셨다면은 지금 누르고 오세요. 한번 누른 사람은 누르면 안 돼요. 구독 취소해요. 아, 여러분, 이것도 저번에 책갈피 만들기에 올렸듯이 인스나 스티커로 꾸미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상자 모양이 됐어요. 그럼 이제 안에 있는 칸막이를 만들러 가볼까요? 우선 색종이 한 장을 가져와서 반으로 접어줍니다. 그 다음 펴서 목공풀을 발라줘요.
이렇게 되면은 붙여줄게요. 또 한번 접어줘요. 또 붙여줄게요. 두껍게 만들려고 하는 거니까 굳이 여러 개 안 붙여도 돼요. 두껍게 만드는 게 제가 해봤을 땐 좋더라고요. 이렇게 접어줬으면은 반으로 접어줄게요. 제가 준비물을 소개하는 거에 안 나온 건데 가위도 필요해요. 전 칼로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칼로 잘라주었어요. 그러면 반으로 접어서 자른 것에 그 다음 펴서 대문 접기를 해줄게요. 그럼 반이 표시가 돼요. 여기 한 부분만 잘라줄게요. 반대 것도 똑같이 해줄게요. 이렇게 두 개 다 잘라주었으면은 서로 벌려서 겹쳐줄게요. 그럼 이런 모양이 돼요. 그 다음 색종이 한 장을 또 갖고 와서 가로 세로로 접어줍니다.
그중 한 면만 잘라줄게요. 한 면만 잘라주고 한쪽만 목공풀을 발라줄게요. 바닥에 붙여줄게요. 그 다음 아까 만들었던 십자 모양을 가져와서 여기다 꽂아줄 건데요. 우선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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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풀칠을 해서 하면 돼요. 못 보신 분도 있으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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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여기, 여기, 여기 붙여주면 이렇게 돼요. 이거를 돌려서 여기다 붙여주면은 된답니다. 이게 마를 때까지 절대로 만지시면 안 돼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돼요. 이렇게 코팅지는 제 유튜브에 올려져 있는 다른 거에 있으니 꼭 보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 다음 시간에 봐요.